있어. 언제 들어갈지 모르니까 가드하고 있어.
아, 저 가드 준우가 가져갔어요.
거기 10번 교체하는 애랑 딱 바꿔서 딱 들어가면 안 돼?
네, 쌤 교체하는 애랑 가드 shin guard 바꿔가지고. 아, 10번 shin guard 있어요. 저 조그만 거, 조그만 거. 10번 저거 조그만 shin guard예요.
나도 지금 하는지 뭐 다치면 지네가 손해지. 내 닦아 해갖고 한번 다쳐봐야 신가들을 하는 거야.
여기 바꿔 들어간 거 아니야? 네.
다친다 이렇게 놔두면 여기에 어떤 슬라이딩을 하거나 <coughs> 저기 하면은 <coughs>
매년 항상 수고 많으십니다. 작년에도 오시고. 대주 화이팅!
네, 화이팅!
대주 화이팅! 민아 내려와야지. 그때는 활 없잖아. 그렇지, 좀 내려와줘.
아, 준영아, 내가 이거 좀 5분 간격으로 찍어야지.
못 돌게. 못 도는 것만. 머리 nice.
이거 5분만
준우 clear.
카메라 조정. 조정하라고?
Nice.
여기까지요?
Good. 민석 너는 공 봐, 공 봐.
아, 그냥 애들 볼 따라서.
공 봐, 공 봐. 사람 봐. 윤관 사람 봐, 사람 봐, 사람 봐, 사람 봐. 준우 사람 봐. 민서 네 뒤에도 사람 있다. 민서 가야 돼, 네 가야 돼. 가줘.
얘들아, 끝까지 집중하라고!
머리.
야, 슈팅 내주지 마!
예관아 천천히 가, 천천히.
빨리. 이다 너 shin guard 있어.
준우야 넓혀줘, 넓혀줘, 넓혀줘.
밑으로 오면 안 돼요.
됐다.
이 새끼 왜 이렇게 딜방하냐?
정민아!
무신해줘.
지민아! 마무리!
민성, 민성, 민성 해트트릭.
마무리! Good!
아, 까비, 까비.
Nice!
아, 좀 뒤로 좀.
안
여기까지 안 올 거야, 정민아. 좀 더 올려도 돼.
나 안 찍혀.
붙어줘, 윤관! 붙어야 돼! 킥! 윤관아, 윤관아, 말 내려와줘야 돼.
어. 깜짝아.
아니, 삼각대 여기다 두자. 어? 안 찍혀 여기. 아니 딱. 아, 여기 옆으로 좀 옮겨.
민관 가운데로! 못 돌게.
시원이 뜨거워.
대진 화이팅!
준우야 올라와도 돼. 좀 올라와도 돼. 너는 올라가도 돼.
Good.
우진아 조금만 움직이자.
야, 준우 line up.
하부이 너 총 쏴본 적 있어? 총 쏴본 적 있어? 우진이 선생님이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알지?
신의
너 들어가면 그 왔다리 갔다리 조금 움직이면서 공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때 같이 내려오고.
미안해. 중간중간에 조금씩 스위칭해도
해도 돼. 다른 친구를 봐. 민건이랑 네가 잘해도 되고, 뭐 민성이랑 해도 되고. 오케이? 머리야, 머리, 머리, 머리야.
걷어내, 걷어내.
클리어. 좀 밀어도 돼.
Good.
아, 준호야, 끌지 마, 끌지 마.
잘했어.
잘했어.
야, 좀만 빨리 해줘, 좀만 빨리.
윤가, 어디 여기까지 내려와야지. 너한테 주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 준우야, 라인 뛰어. 돌아, 돌아, 돌아 뛰어, 돌아 뛰어. 그렇지.
Good.
잡아, 잡아, 잡아.
민성 good, good, good.
잘했어.
괜찮아.
사람 봐, 사람 봐. 윤가 뭔 말하는지 알겠지?
민성아, 볼 봐, 볼 봐.
준우. 클리어. 나이스.
Good, 괜찮아.
윤가와 똑같이 받아주는 거야. 우리 거 아니야?
야, 뒤에 민성 먼저. 민성. 민성.
파이팅, 집중해.
얘들아, 집중하자.
나 14번 애초에 원래 다친 줄 알지. 오케이, 좋아, 좋아.
뭐가 좋아요. 민성 good.
선발권 아니야, 선발권.
야, 준영아, 니 뭐야, 근데? 아니, 근데 여기서 아가리 쳐나. 새끼 합한 거 미친 새끼.
그럴 수도 있지.
야, 이거 줘. 파워에서 말. 야, 김준호. 물, 아니 물.
야, 얘는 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제일 잘하는 애 아니야?
와서 먹고 가. 라인을 밟고 와서 먹고 가.
더 뛰어줘, 더 뛰어줘.
간당간당.
우진이 파이팅.
체력 아끼는 거야. 아파서 안 뛰는 거야. 너무 한 번만 노리는 그거는 이제 프로. 여기서는 공간 너무 너 알고 있지? 바로.
Nice cut, nice cut.
나이스.
확실히 우리 키퍼가 더 잘한다.
빵!
야, 멀리, 멀리, 멀리.
예건아! 한번 붙여! 빵!
가운데, 가운데.
야, 집중. 야, 끝까지 집중해야 돼. 멍 때리지 마.
아이고, nice. 응. Good, 정민.
민정이 도와줘.
오이, 아니 민성이 잘하는데? 오늘 더 잘한다고.
민성아 조금만 빨리 주자. 조금만 빨리. 잘했어. 준우야 아까 자신감 있게 찼는데 한 템포만 빠르게.
야, 곧 끝나. 조금만 더 뛰어.
민성아 내려와줘야 돼. 8번 네 거야. 더 내려와야 돼 민성. 나이스 성민. 예건아 그런 거 나와서 처리해줘.
아, 대진 집중!
만약 오늘 못 뛰면 선생님 다음 8강 올라갈 때 선발 라인업에 낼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? 알았지?
에?
아, 뭐야?
뭐야?
내일이죠.
PK야?
누구 다쳤어요? 최지민.
모르겠어. PK인지 누가 반칙인지 모르겠는데. 일단 아픈 척은 존나 해야 돼 일단. 최지민이 약간 그런 거 잘하잖아.
우영아 몸 풀어.
아, 나 신발도 좀 주면 안 돼?
야, 파워헤드 말고 물 줘, 물.
아니, 나 채워서
야, 승우야, 무리하지 마.
빨리 빨리.
서민아 몸 풀어.
나 그냥 수돗물, 수돗물.
서민이도 몸 풀어 다.
나도 이거 하나만.
우와. 지민이 곧 나올 것 같아. 아, 지금 바로는 아니고.
얘가 파이팅!
막을 수 있어!
야, 사랑한다 내가.
물병 빼, 물병. 물병 빼라.
물병 빼, 물병.
저기 없잖아요.
여기 다 던져놓고.
오!
오케이. 우영, 일로 와.
승우야, 안 되면 얘기 안 되면.
서빈아! 너도 곧 들어갈 거야. 애들 나온 애 있으면 하고 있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서빈, 가운데 가, 가운데 가.
3대2 3대2 그래서 어디로 어디였어요?
너 시원하게 하고 가운데.
3대2. 아, 대진 이제 집중해! 예건아! 잘하고 있어. 집에 괜찮아?
너 여기다 파스라도 지금 한번 뿌려. 그래, 아이스박스 문 닫아놓고. 아, 나왔어. 들어가. 됐어, 됐어, 됐어. 신가드 현수 줘, 하나. 받아줘. 오케이.
아, 준호야, 이거 좀 찍어줘. 나 거기 있으면 들어가.
그렇지. 못 나오게. 준호야, 그만 가. 끝까지. 준호야, 이거 네 거다, 네 거. 그렇지. 천천히. 확실하게. 뒤로, 뒤로 나와. 뒤에 있잖아. 준호야. 봐. 준호야, 뒤에 봐. 요거 봐, 요거. 네가 들어와. 여기까지 네가 와야 돼. 물 못 넣어. 항상 하면 네 뒤에 선수 누구 있는지 봐야 돼, 준우. 알겠지? 공격이든 수비든 네 뒤에 누구인지 봐야 돼.
야, 거기 앉아있으면 안 된대.
안 되는 게 많아.
하나 밀어놓고 와! 현수야, 너 어딨어? 너 들어가면 지금 가운데가 지금 그러니까 그건 최전방이고 그 바로 한 칸 밑이 사빈이 거든?
우진이요. 네.
어디가 좀 더 편해?
어디랑 어디야?
우진이랑
저 우진이 쪽에 오른쪽 것 같아.
우진석이? 정민아, 사람까지 가려. 민성아, 움직여. 민성아, 벌려. 얘기하면서 클리어.
민성아 올라가줘. 나이스. 미들 움직여야 돼. 민성아, 달라는 게 아니라 네가 가서 받고 가야 돼. 거리 너무 멀면 힘들어서 못 가. 넘어가는 거 조심. 기양 뒤로 물러서 봐도 돼. 머리 무조건 머리. 미들 머리 볼. 머리 머리. 나이스. 붙어 병 윤관 붙어. 준이야 22번 빈다. 준우야 22번 계속 놓쳐. 가 달려 달려. 준우야 준우야 얘 네 뒤에 있어 계속. 근데 오픈이야. 1대1이야. 봐 22번 봐. 넌 얘만 봐. 뒤로 도는 거 뒤로 도는 거. 각 붙어줘. 윤가 뭐해? 왜 너 열어? 붙어 붙어. 못 나오게 붙어.
얘들아 집중해.
바싹. 해 뛰어 뛰어. 서비 뛰어. 앞으로 밀어. Good. 나쁘지 않았어. 윤관아 좀만 더 바짝하자. 힘 좀만 내자.
What the fuck?
Good.
아니 이게 뭔 일이야? 저 새끼 이거 뭐해?
윤관아 윤관아 힘든데
아니 저 새끼 잡을라 저 새끼 일부러 시모 형 끌고 잡으려다가 못 쳤어.
자유 붙어주면 힘들어. 계속 떨어지면 얘 너무 편해.
시루지 넣었어, 시루지.
힘든 만큼 얘도 힘들게 해.
와 뭐야? 5분 남았어 우리.
얘들아 반 남았어. 반 집중해.
아니 왜 계속
와 존나 잘 막았다. 존나 잘하는데. 서인아 붙어야 돼.
세영, 원.
요이 좋다.
준우, 세영, 자리 바꿔. 자리 바꿔. 둘이 자리 바꿔. 22번 뒤로 계속 돈다고. 알았어, 잘 기다려. 22번 계속 돈다. 가, 준우. 클리어. 응?
안 들어간다. 나 계속 안 찍고 있네.
아니 준우가 너무 벌벌 떤다.
괜찮아. 거기랑은 아무 상관없어. 임해랑은.
몸통아, 너 열정 열정. 바로 들어가면 못 뛰어. 우진, 할 거 많이 다 했지? 5분 남았을 때 바꿀 거야. 5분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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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한 번 더 머리. 준우 뒤에 도는 거 봐.
예진 집중!
정민아, 준우 얘기 많이 해줘야 돼.
오호이.
해, 해, 해.
뒤에 온다, 뒤에 온다.
서민 얘기하고 네가 아니 움직여 달라고 얘기하고 보고 해, 밀어, 밀어, 밀어.
나이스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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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야, 옵사 아니야?
한 번 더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밀어야 돼. 머리. 서빈아, 앞만 보지 말고 옆에 보고 천천히 쉬었다 가도 돼.
됐어, 됐어.
2분 뒤에 들어갈 거야.
아, 하고 싶다.
너 왜 못한다고 했지?
아, 허리 때문에.
벌려, 더 벌려, 그냥 더 벌려. 가운데 뛰어. 그렇지.
내일은 무조건 뛸 거야.
윤관아, 이런 거 네 거잖아. 아무도 없잖아. 이거 뭐 할 거야 이거. 갈라 그래.
됐다.
거기서 기다려 이제.
이게 장비 검사.
못 넘어오게, 못 넘어오게만, 못 넘어오게만.
선수들 다 오세요, 선수들.
아니야, 해, 가.
아, 준비하고 있어.
윤관아, 윤관아, 그거야. 아까 네가 갔으면 쉽게 할 수 있잖아.
아, 선생님 교체하실 거야, 교체하실 거.
어. 왜?
귀찮네, 세 개.
좀만 힘내자.
그냥 아무나 쓰고.
윤관, 뛸 수 있겠어? 서빈아 기다려. 뛰어가! 서빈 뛰어! 너 체력 남잖아!
내일은 마취하고 와, 스타팅.
서빈아, 너 후반에 들어갔어. 많이 뛰어야 돼. 민건 뛰어. 민건아, 많이 움직여야 돼. 윤건아, 이것만 버텨. 애들한테 얘기해줘. 고생했다. 오, 몇 골 넣은 거야?
아.
얼마 안 남았어. 조금만 버텨. 더 뛰어, 형수 더 붙어. 뛰어가.
아, 발 아파. 아, 삐. 어우, 쉣.
얘들아, 한 발만 더 움직이자. 집중. 헌수야, 헌수야, 헌수야. 센터 라인까지 쭉 올라가 그냥. 센터에 붙어, 센터에 붙어. 거기 있어, 거기.
오이.
예건아, 천천히 해도 돼.
확실히 예건들이 운동을 잘하네.
예건이 때문에 이긴 거야 우리. 헤이, 서빈 더 뛰어, 더 뛰어. 헤이, 네 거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끝까지, 끝까지 그냥 뛰어. 네 체력 다 써. 서빈 뛰어. 계속. 넌 많이 움직여. 14분 잡아, 서빈.
왼발!
헤이.
예!
얘들아, 하고 인사하러 갈 때 다 같이 따라가.
이지 게임.
애들 들어오면 가서 인사하고 오라고 얘기해줘.
아, 예. 아, 나 진짜 이렇게 붕붕 상태에서 이지랄로 떨어졌어.
너 자살하려고 그래.
아야야.
왜 그래?
오야, 진짜 자살인데.
내가 봤을 때 울어.
야, 이거 뜨거워서.
저 정도면 자살해야 되긴 해.